아, 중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만유인력의 법칙을 이용했는데, 우리가 그 뉴턴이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했는데, 어, 사과나무 밑에서 사과가 떨어지는 걸 보고 어, 이게 왜 떨어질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질량을 가진 물체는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는데 지구의 질량하고 그 사과의 질량 간에 서로 상호작용에 의해서 중력이 작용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걸 수식으로 표현해보면 엠 원이라는 질량을 가진 물체와 엠 투라는 질량을 가진 물체가 두 개가 있을 때 서로 작용하는 힘이 에프 원입니다. 그리고 에프 투는 에프 원하고 같지만 방향이 반대이고, 그 다음에 그 둘 간의 거리가 R일 때 수식 밑에 있는 것처럼 그죠, 힘은 엠 원 곱하기 엠 투 나누기 알 자승, 그리고 거기에 중력상수를 곱함으로써 그 힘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아, 포텐셜 에너지는 그 우리 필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 그 크기는 그죠, 아래 나와 있는 수식대로 나와 있는데, 지구의 포텐셜과 달의 포텐셜을 쭉 봤을 때 지구의 포텐셜이 더 큰 거를 알 수가 있고, 그 힘은 질량에 따라서 이렇게 나타내 줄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그 중력은 그 질량을 가진 모든 물체들이 상호작용하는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만유인력의 법칙에 의해서. 그런데 상대성 이론에 의해서 에너지는 질량으로 환산될 수가 있고, 어, 그런 이론, 상대성 이론이 있음으로써 어, 위 그림에서 나타나는 것이 H뮤라는 에너지를 가진 빛이 쭉 오다가 원자하고 반응을 해가지고 양전자와 음전자를 만들었습니다. 이때 수식을 살펴보면 양전자와 음전자의 질량 에너지는 똑같으니까 질량 엠 제로가 있고, 어, 이 플러스와 이 마이너스는 이의 플러스 전하가 가면서 가지는 에너지, 마이너스 전하가 가지는 에너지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고, 이제 앞에 있는 수식은 원래 들어온 빛의 에너지입니다. 아, 이렇게 봤을 때 전자, 양전자와 전자가 중력이 작용한다는 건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광자는 우리가 중력이 작용할 수 없느냐 이렇게 보면 어, 순간 언제 광자가 전, 전자로 바뀔까 이거에 따라서 어, 연속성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중력도 그 광자도 역시 중력에 작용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논의할 수가 있습니다. 어, 태양빛을 보면 그 태양의 중력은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그죠? 파장이 태양 가까이에 있는 파장이 짧은 파장인데 멀리 멀리 가면서 파장이 점점 점점 길어집니다. 반대로 멀리의 파장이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중력에 의해서 또 이 빛이, 광자가 어, 보면 저기 왼쪽에 밝게 빛나는 것 실선으로 쭉 연결한 게 실제로 빛의 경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달에서 보면 어, 이만큼 떨어져서 실선으로 가다가 점선으로 가드, 가지, 가서 거기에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이거는 중력에 의해서 광자가 어떤 영향을 받는다, 이거를 알 수가 있고 서로 상호작용하는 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를 이제 또 색깔로도 한번 표시해 봤으면 어, 빨간 게 지구고 오른쪽 게 지, 아, 왼쪽 게 태양이고 오른쪽 게 지구라고 하면 어, 지구의 포텐셜은 엄청나게 세고, 아니, 태양의 포텐셜은 엄청나게 세고 지구는 약하기 때문에 어, 에너지를 보면 에너지가 강한 파란색에서 노란색으로 변해서 주황색으로 왔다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반응, 바뀌는 그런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실제로 이렇게까지는 변하지 않지만 어, 과장되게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양자역학을 살펴보면 뭐 어려운 수식인데 뭐 양자역학 물리 공부하는 사람들만 풀어보는 거고 일반적인 사람들이 한번 풀겠습니까 하면서도 아, 이런 포텐셜이 있을 때 어, 에너지 레벨이 어, 그 이렇게 파란색 있는 부분 첫 번째 왼쪽 그림에서 요 에너지에만 있고 다른 에너지에는 입자가 있을 수가 없어요. 어, 이런 현상이 있을 수가 있나? 이 모든 거에 다 있을 수 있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지만 이게 바로 양자역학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파동함수로 이렇게 나타내, 나타내 봤습니다. 가운데 있는 거. 그래서 사인 함수로 이렇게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하나는 배가 하나 있는 거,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있는 거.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 있는 게 확률 함수입니다. 확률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다른 부분에서는 있을 수가 없고 여기에만 입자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나타내지는 겁니다. 이게 양자역학이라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그러면 어, 빛이 어, 운동을 할 때 중력에 의해서 휘어지는데, 그죠? 어, 어떻게 휘어질까? 네, 지금은 그 공간이 찌그러져서 그렇게 돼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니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빛이 중력을 받아서 휘어진다라고 생각하면 어, 어떨까? 이런 영향을, 어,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빛이 운동 방향의 수직 방향에서도 영향을 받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그 파동이 이렇게 흘러가면 광자의 파동도 마찬가지지만, 그죠? 그 파동이 그 보라색 파동이 초록색으로 델타 T, 에, T 시간만큼 지나면 그 파란색으로 바뀌는데, 그만큼 움직였을 때 이 파동을 전부 보면 마루도 그만큼 움직이고 골도 같은 크기만큼 움직이고, 그죠? 제로점 되는 그 포인트도 마찬가지로 그만큼 똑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 속도가 V로 일정합니다. 그래서 정상파가 그대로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어, 그런데 어, 아래 중력을 받아가지고 쫙 하면 어, 영향을 받지 않았으면 이렇게 직선으로 가지만 영향을 받았으면 곡선으로 가면 실제로 그 아랫부분에 있는 그래프는, 그림은 그 파장 차이가 아랫부분, 그 아래쪽이 원의 안쪽이 짧고 원의 바깥쪽이 조금 더 깁니다. 그리고 이제 정밀하게 측정을 하면 알겠지만 뭐 그렇게 크게 나진 않습니다. 어, 그런데 진동수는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한 가지 물체이기 때문에 진동수가 동일합니다. 어, 여기서도 아까 보여준 그 그림에서 어, 중심부의 포텐셜이 쭉 갔을 때 그 안쪽의 포텐셜이 더 강하고, 그죠? 지, 지구에서 태양 쪽의 포텐셜이 더 크고, 어, 광자를 보더라도 거리가 무척 짧지만 지, 태양의 반대편 바깥쪽이 힘이 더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파장도 달라질 거다 이렇게 생각되는 겁니다. 어, 여기서 보면, 그림으로 보면 안쪽에 있는 거는 파장이 좀 짧고 바깥쪽은 파장이 좀 길다 이렇게 나타내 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중심부의 속도하고 안쪽에 있는 속도하고 바깥쪽에 있는 속도가 어, 다르죠. 왜냐 그러면 어, 파장 곱하기 그 진동수가 속도이기 때문에 속, 진동수는 똑같은데 파장의 하나는 짧고 하나는 길기 때문에 그렇게 나타내집니다. 어, 여기서 보면 아까 얘기했듯이 그걸 그대로 나타내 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보듯이 여기 그 이 중심축 흰 선에서 어, 윗부분에 그 사인의 윗부분 그리고 아랫부분 이렇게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나타내져 있는데, 그 빨간색의 부분의 확률과 파란색에 있는 부분의 확률이 서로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양자역학은 우리가 확률로 표시한다고 그랬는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위에 있는 부분. 그런데 이렇게 휘어진 그 곡선에서도 마찬가지로 위쪽에 있는 확률과 아래쪽에 있는 부분의 확률이 서로 같습니다. 나중에 계산을 해보면 알겠지만.
아, 이런 식으로 해서 빛이 중력에 의해서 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다음 그 저기에서는 중력을 여기서 정리를 어느 정도 하고, 어, 물체들의 운동은 이렇게 정리하고, 어, 중력이 이런 현상이 있을까? 무슨 뜻? 블랙홀이 실제로 빛을 흡수하고 빨아들이고 모든 빛이 못 나가게 하는 그런 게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논의해 보려고 합니다. 광자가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 물체들의 운동을 다 정리를 했고, 이제 어, 빛이 중력에 의해서 어떤 힘을 받는가 알아보겠습니다.